오늘 만든 피클에게 이유, 이름을 정해준다면 음, 오이시쿠나레로 하겠습니다. 어.
오이 피클 나래, 오이 피클 나래, 뭐해 뭐해 뀨. 컷 컷.
그리고 여기에는 진짜 맛있습니다. 어, 냉장고에 잠시 넣어서 이런 냄새가 난답니다.
어려움은 딱히 없었고 모든 과정이 순조로웠다고는 생각합니다. 우리 조원들이 다치지 않고 마무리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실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 과 사람들은 확실히 좀 손재주가 좋다. 조별과제 아무도 빼려고 하지 않고 다 열심히 다 참여해줘서 너무 감, 감사합니다.
우리가 들어갔지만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이렇게 잠시 넣어서 얘가 뜰 거잖아요. 타도 뜨기 때문에 상하지는 않을 거거든요. 대신에 요거는 조금
띠용. 와, 아직도 잠들지 못한 거예요? 야래 야래.